기억력 퀴즈 도전! 문제를 보고 오 초 내로 정답을 맞춰보아요. 방금 보여드린 숫자를 거꾸로 말해보세요. 일, 오, 팔, 이. 방금 보여드린 숫자의 세 번째 숫자를 말해보세요. 구. 방금 보여드린 숫자의 첫 번째, 마지막 숫자를 말해보세요. 일, 사. 방금 보여드린 숫자 중 홀수는 몇 개인가요? 세 개. 방금 보여드린 글자의 네 번째 글자를 말해보세요. 돌. 방금 보여드린 동물 중 세 번째 동물을 말해보세요. 사마귀. 방금 보여드린 과일 중 첫 번째 과일을 말해보세요. 사과. 방금 보여드린 공 중에서 다섯 번째 공을 말해보세요. 야구공. 방금 영상에서 양꼬치는 모두 몇 개인지 말해보세요. 열 개. 방금 보여드린 동영상에서 비는 무슨 색이었는지 말해보세요. 핑크. 퀴즈 끝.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해주세요.